한미일 삼 국의 다영역 훈련인 프리덤 에지가 오는 십오일부터 제주 동남방 공해상에서 진행됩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이번 훈련을 통해 상호 운용성을 향상해 견고한 협력관계를 유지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지선 기자입니다.
합동참모본부에 따르면 한국, 미국, 일본의 다영역 훈련인 프리덤 에지가 오는 십오일부터 십구일까지 제주 동남방 공해상에서 실시됩니다. 프리덤 에지는 해상, 수중, 공중, 사이버 등 다영역에서 진행되는 훈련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한미일 캠프 데이비드 합의에 따라 지난해 유월과 십일월 두 차례 실시된 바 있습니다. 이번 훈련은 십 개월 만에 진행되는 것으로 이재명 대통령 취임 이후 첫 훈련입니다. 합참은 이번 훈련에 대해 국제법과 규범을 준수한 가운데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고 지역 평화와 안정을 수호하기 위해 시행하는 연례 훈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한미일 삼 국이 다영역에서 작전 역량을 강화하고 상호 운용성 향상을 통해 견고하고 안정적인 협력 관계를 유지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훈련은 지난 훈련 때와 유사한 수준으로 진행될 예정이며 해상 미사일 방어 훈련과 대잠전 훈련, 공중훈련 등이 계획돼 있다고 합참은 설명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이번 훈련 실시로 북한 반발이 예상됩니다. 앞서 지난해 첫 프리덤 에지 훈련에 대해 북한은 아시아판 나토라고 비난한 바 있습니다. 또 최근 진행된 한미 정례 연합훈련, 을지 자유의 방패 연습 기간에도 미국이 한국에 전개한 전력들을 열거하며 실전 연습이라고 반발했습니다. KTV 박지선입니다.